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일월 이십삼일 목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 어려운 일 당할 때 함께 찬송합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십칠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구약 오백사십육 면에 있습니다. 이 말씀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 지금 봉독합니다. 이 일 후에 그 집 주인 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엘리야가 그에게 그의 아들을 달라 하여 그를 그 여인의 품에서 받아 안고 자기가 거처하는 다락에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누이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게 우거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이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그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난지라. 엘리야가 그 아이를 안고 다락에서 방으로 내려가서 그의 어머니에게 주며 이르되 보라 네 아들이 살아있느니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아멘. 봉독한 말씀으로 오해받지 않는 믿음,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기독교의 슬픈 현실 중에 하나는 믿음에 대한 오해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마치 만병통치약으로 여기는 바로 그것이 오해입니다. 그래서 너도 나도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는다고 하여서 면죄부처럼 남발된 값싼 믿음은 대상에 대한 의지나 신뢰의 의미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샤머니즘이란 다름 아닌 보다 열등한 존재가 보다 우월한 존재를 믿고 섬기며 따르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현생과 내생의 복락이 보장된다는 것입니다. 이럴 경우 믿음이란 자기 욕심의 극대화를 위한 도구로 전락하고 맙니다.
기독교의 역사가 피로 얼룩진 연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자기 욕심의 극대화라는 내포가 하나님을 믿음이라는 외연을 뒤집어 쓴 것입니다. 믿음이 자기 실존의 문제가 아닌 대상의 문제로 흐르게 되면 믿음의 대상은 반드시 우상화 작업을 거쳐서 그를 믿는 대상을 무자비하게 지배하는 깡패 같은 왕이 될 수밖에 없고, 그를 따르는 그의 신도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충성을 다하는 미망의 길에서 헤어나지 못하게 되는데 기독교의 역사가 이를 증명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믿음이란 하나님이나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는 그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육 절입니다. 너희에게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라도 있었더라면 너희에게는 믿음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예수를 믿지 않았다는 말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믿음은 제자들에게도 넘쳐나고 있습니다. 나에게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문제는 대상에 대한 신뢰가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나라는 존재가 믿음직한 인간이냐 아니냐에 있습니다. 믿음이 있는 인간은 믿음직스럽고 믿음이 없는 인간은 언제나 말과 행동에 거리가 있습니다. 믿음이란 자기가 하는 말과 행동의 일치를 의미합니다. 말이 곧 삶이고 행동인 사람, 이런 사람들이 바로 믿음 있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믿음의 전형입니다. 중풍병자를 향하여서 네 죄의 사함을 받았니라고 선언했더니 중풍병자가 일어나 걸었습니다. 이것이 곧 믿음의 정의입니다. 코끼리 꼬리는 굉장히 작습니다. 하지만 꼬리만 가지고 코끼리의 크기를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가까이 있는 것을 보면 그 면이 다 보이는 것 같지만 때로는 못 보고 놓치는 실수를 우리가 저지르기도 합니다. 우리는 나무만을 보는 것이 아닌 전체 숲을 볼 줄 아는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단편적인 모습만 보고 함부로 칭찬하거나 비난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사람의 참된 모습은 시간 속에서 서서히 밝혀집니다. 신앙생활을 할 때도 오해를 조심해야 합니다. 참된 것을 거짓으로 오해하지 말아야 하며 거짓을 진실로 착각하는 오해를 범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해는 자신의 지식과 경험 속에서 아는 만큼 하게 됩니다. 우리는 함부로 판단하기보다 선악을 구별하시고 진리를 알게 하시는 하나님의 선한 뜻을 바라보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오해할 만한 상황들이 연속으로 발생합니다. 엘리야의 관점으로 보면 아합의 핍박을 피해 도망다니는 상황인데 하나님은 엘리야를 사르밧 과부에게로 보냅니다. 사르밧이라고 하는 장소는 어떤 곳일까요? 아합 왕의 왕비인 이세벨의 고향입니다.
이세벨이 아버지의 옛 바알로 시돈 지방의 통치자였는데 이곳은 바로 바알의 터전이라고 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겨우 도망다니던 엘리야를 오히려 우상숭배의 소굴인 사르밧으로 인도하신 겁니다. 고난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를 드렸는데 반대로 하나님께서 고난의 한가운데로 이끄신 겁니다. 하나님은 왜 엘리야를 이곳으로 보내셨을까요? 등잔 밑이 어둡다는 속담이 있는데 하나님 이를 의도하셨을까요? 설마 그런 의도로 해서 어떤 이가 이 명령에 쉽게 순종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엘리야는 순종으로 나아갑니다. 신앙생활 속에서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 중에 하나는 바로 하나님의 계획에는 반드시 이유와 목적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 명하십니다. 우상의 문제에서 자유롭게 하시기 위해 본토 친척 집을 떠나라 그렇게 명하신 하나님께서 오히려 이방의 가증한 방법을 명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오해하지도 불신하지도 않았습니다. 오로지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무한한 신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의 순종을 통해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만납니다. 아들도 살리고 그의 믿음도 크게 인정받는 축복의 결과를 얻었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 속에서 때로는 이해하지 못하는 많은 고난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이때 하나님을 원망하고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아브라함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을 믿고 담대한 믿음으로 말씀 앞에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순종이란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할 수 없는 상황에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행동하는 태도입니다. 하나님은 비단 주머니가 아닌 고난이라는 보자기에 싸서 축복을 보내주신다고 합니다. 축복은 좋은 모양으로만 오지 않습니다. 고난이라는 언덕을 넘어야 하나님의 은혜도 축복도 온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오해하지 맙시다. 오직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결단하며 순종하는 참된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는 믿음으로 또한 우리가 갖는 믿음을 통해서 사람들이 오해하지 않도록 확실한 근거 있는 믿음을 통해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오히려 믿음을 증명해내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수많은 오해를 낳고 수많은 오해를 저지르는 우리 삶 속에 개입하여 주셔서 성령님 깨닫게 해주시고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믿음의 본을 보이는 그런 삶을 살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이제 주기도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